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시는데 맨 끝에, 그러니까 벽 쪽에 이제 주차를 할 때 저희가 돌려서 나가는 방법입니다. 돌려서 주차를 하는 방법인데 제가 한번 그걸 한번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그대로 가시면서 일단 왼쪽으로 붙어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공식이 적용이 안 돼요. 앞으로 나갔다가 후진으로 가야 되는데 이 왼쪽에 지금 자리가 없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와서, 자, 여기서 이제 완전히 턴을 해야 됩니다. 자, 차량을 완전히 후미로 돌려야 돼요. 그럼 최대한 차폭감을 앞으로 바싹 붙이고요. 후진 넣은 상태에서 반대로 끝까지 꺾습니다. 꺾은 상태에서 그대로 후진을 하면서, 이때 이제 중요한 게 후방 카메라겠죠. 후방 카메라를 보면서 최대한 뒤쪽으로 붙입니다. 자, 붙였습니다. 그럼 이제 꺾어서 나왔겠죠. 자, 드라이브 놓고 또 끝까지 꺾습니다. 자, 이 방법을 몇 번 해서 방향을 바꿔줘야 돼요. 방향 전환을 하는 거죠. 후진 넣고 또 반대로 끝까지 꺾고 또 후방 카메라 보고, 자, 뒤로 붙여주고요. 자, 드라이브 놓고 다시 끝까지. 이때 이제 후방 카메라가 없으면 힘들다는 거. 자, 앞에 차폭감도 중요합니다. 자, 어느 정도 붙였고요. 후진 넣고 또 반대로 끝까지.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저 차가 이제 닿기 전까지 또 붙여줍니다. 지금 한 번에 못 들어가죠? 스톱, 드라이브 놓고 다시 끝까지. 일단은 저 방향, 저 차의 끝부분, 오른쪽 차의 끝부분이 보일 정도 우리 차하고 약간 간격이 떨어지게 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공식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후진으로 이렇게 차를 만들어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뒤쪽을 붙여주고요. 자, 우리 예전에 제가 동영상에 올렸던 그 붙이면서 가는 그 한쪽만 보고 가 그 주차 방식입니다. 자, 어느 정도 붙으면 핸들을 끝까지 꺾고요. 자, 좁아지면 다시 풀고 뒷공문을 좀 더 집어넣어 놓고 다시 꺾고, 이 한쪽을 좁게 가면 네, 반대편은 안 답니다. 자, 다시 꺾고. 자, 이제 이 정도 되면 안 닿거든요. 그럼 이제 왼쪽 차가 닿나 보고, 자, 안 닿으면 그대로 일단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는데 왼쪽으로 붙었죠? 자, 드라이브 놓고 앞으로 좀 나가서 주차 라인을 빠져나온 상태에서 이제 좌우 폭을 보고요. 자, 오른쪽으로 한 바퀴, 자, 좀 붙여주고요. 반대로 두 바퀴, 자, 똑바로 해놓으면 원위치. 이렇게 해서, 자, 후방 카메라 보고 방지턱에 닿을 때까지 들어가면 끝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차를 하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안 그러면 아예, 자, 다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아예 처음에 들어왔을 때, 자, 이번엔 어떤 방법이냐면, 자, 주차 라인에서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어요. 자, 들어왔는데 저 오른쪽에 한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럼 아예 후진으로 방향을 세우는 거예요. 돌려서. 자, 이렇게 후진으로 방향을 세운 상태에서 자, 그대로 후진을 하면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기서 방향 전환 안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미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똑같죠? 아까 그 상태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을 보면서 한쪽만 보면서 들어갑니다. 들어와서 자, 왼쪽으로 붙으면 자, 핸들 원위치하고 앞으로 나갔다가 자, 수정. 자, 꺾고 원위치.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방향이 벽 쪽으로 갔을 때, 더 이상 공간이 없을 때, 여기도 지금 차 한 대 지나갈 공간인데 이 안에서도 돌릴 수는 있어요. 물론 차가 클수록 회전 반경이 넓을수록 더 많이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5턴, 뭐 7턴 해가지고 계속 변경을 해서 방향을 후진으로 이쪽으로 만들든가 아니면 반대로 들어갔다가 후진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주차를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